네, 올해 마지막 날인 오늘 어제와 달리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. 조금 전 잠실대교의 모습인데요. 미세먼지도 좋은 수준을 보이면서 공기질이 아주 깨끗합니다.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은 삼 점 구 도까지 올라서 큰 추위도 없었습니다. 새해 첫날인 내일도 기온이 더 오르겠는데요. 서울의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이 도를 보이겠고 낮 기온은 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새해 첫 해돋이는 동해안과 경상권을 중심으로 선명하게 볼 수 있겠습니다. 해가 떠오르는 시각은 독도가 가장 빠른 오전 일곱 시 이십육 분쯤이 되겠고 서울은 일곱 시 사십칠 분경입니다. 내일 전국의 하늘 대체로 맑겠습니다. 새벽부터 아침 사이 강원 북부 산지는 비나 눈이 조금 내리겠습니다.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 영하 이 도, 춘천 영하 팔 도, 대구 영하 사 도를 보이겠고요. 낮 최고 기온은 서울 팔 도, 대전 구 도, 대구와 부산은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새해 첫 주에도 심한 한파 수준의 추위는 주춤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